안녕하세요. 공전과 편파 사이 편향독서입니다. 책 읽기 제일 좋은 계절하면 가을을 떠올리는 구독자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번 가을 멋진 독서 하셨나요? 오늘은 시월에 읽은 책 여덟 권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책은 린 틸먼의 어머니를 돌보다입니다. 이 책은 두 가지 이유로 구매해서 읽게 된 책인데요. 첫 번째는 제가 좋아하는 출판사 돌베개에서 출간했다는 거고, 두 번째 이유는 추천서를 정희진 교수님이 쓰셨다는 거예요. 정희진 교수님은 저한테 진짜 큰 사람인데 이런 분이 넋을 뺏긴 채 읽었다고 하니까 좀 안 읽어볼 수가 없는 책이었습니다. 어머니를 돌보다는 소설가이자 문화비평가인 린 틸먼이 십일 년간 어머니를 돌본 경험에 대해 쓴 자전적 에세이인데요. 아직까지 부모를 돌본 경험이 없는 독자들에게 도움이 되거나 정보를 제공하고 부모를 돌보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위로를 건네기 위해 쓰게 됐다고 합니다. 어머니를 돌보다는 어머니가 처음 이상 증상을 보인 이후 희귀병 진단을 받기까지 여러 오진을 겪은 일을 시작으로 어머니를 돌보는 시간들, 어머니가 돌아가신 이후까지 시간의 흐름대로 작가의 여러 감정들을 진솔하게 적어낸 에세이예요. 지난달 월간 독서에서 소개해드린 의료 비즈니스 시대의 저자 김현아 교수님이 지금 우리나라를 검사국가라고 말씀하셨는데, 린 틸먼 역시 어머니가 정확한 진단을 받기까지 무의미한 검사를 하게 하는 미국 의료 시스템의 문제점을 비판하고 또 의사들의 진단이나 처방을 무조건적으로 믿지 말고 좀 의문을 제시해야 할 필요성에 대해 얘기합니다. 딸 셋이 어머니를 함께 돌보면서 뭐 돌봄의 스타일 때문에 언니들과 관계가 틀어지게 될까 봐를 걱정하기도 하고, 상주 간병인을 구하지만 간병인과 보호자로서의 관계적인 문제로 힘들어하기도 합니다. 간병인이 도벽이 있다는 걸 알게 되지만 이제 어머니를 너무 지극정성으로 돌봐준다는 이유로 도벽을 가볍게 여기고 또 좋은 면만 보려고 노력하기도 해요. 어머니에게 잘 맞는 간병인을 구하는 어려움보다 어머니에게 잘 맞는 간병인의 가벼운 도벽이 더 낫다는 모순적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유색인종이 돌봄이라는 노동을 아주 저렴한 비용만 받고 책임지고 있다는 좀 문제의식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린 틸먼은 여섯 살 때부터 어머니를 싫어했지만 이제 어머니를 좋아한다는 마음으로 돌보기 위해 노력을 해요. 하지만 어쩔 수 없이 내 삶이 좁아진 느낌, 뭐 내 삶의 일부를 포기해야 하는 느낌 때문에 돌봄의 순서가 돼서 어머니 집에 머무를 때 느껴졌던 불편함, 답답함, 뭐 미움이나 원망이라는 감정과 의무감, 아니면 사랑하는 감정과 의무감에서 오는 피로 등 돌봄 노동을 했던 딸의 입장에서 너무 솔직하게 쓴 에세이입니다. 이번 달 저의 가장 추천 책이고요. 돌봄 노동 경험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제가 느낀 것보다 몇백 배 더 큰 울림을 줄 수 있는 책 같아요. 많은 분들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리는 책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책은 정희진 교수님의 글쓰기 시리즈 첫 번째 책인 나쁜 사람에게 지지 않기 위해 쓴다입니다. 정희진 교수님은 구독자분의 추천으로 팟빵에서 정희진의 공부라는 매거진을 듣게 되면서 완전 찐팬이 됐는데요. 나쁜 사람에게 지지 않으려고 쓴다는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사 년 구월까지 한겨레 토요판에 연재한 서평을 모아서 낸 책인데요. 그러다 보니 뭐 세월호 이야기나 최순실 게이트에 대한 얘기가 많아요. 책은 총 삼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일 장 윤리학과 정치학은 글쓰기의 핵심이다. 약자들은 가지고 있는 폭력이라는 무기는 없지만 사회적 약자로서 나에게만 보이는 세계를 글쓰기를 통해 드러낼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무기가 있기 때문에 나쁜 사람에게 지지 않기 위해 써야 하고, 또 글쓰기 자체가 나를 검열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나부터 나쁜 사람이 되면 안 된다는 뭐 자아성찰적 서평들도 많은 장이었고요. 이 장 당사자의 글쓰기는 혁명의 꽃이다. 글쓰기의 핵심은 정치학이라는 연암 박지원의 말을 통해 상대를 설득하고 그 과정에서 함께 성장해 나가는 게 글쓰기이기 때문에 타인의 고통을 위로하고 공감하는 능력이 필요함에 대해서 주로 얘기하고 있어요. 삼 장 글쓰기의 두려움과 부끄러움에서는 여성학자로서 나는 왜 쓰는지 글을 쓰기 위해 치열하게 고민했던 여성학자 정희진의 모습을 볼 수 있는 장이었습니다. 솔직히 정희진 교수님의 글은 좀 쉽게 읽히지 않아요. <laughs> 어려운 단어도 많고 어려운 문장도 많은데 읽다 보면 내 세계관이 좀 확장되는 느낌을 받게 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교수님이 운영하는 팟빵 매거진 공부를 구독하고 있는데 시월에 이제 공개된 매거진에서 우리의 캐릭터에 대해서 말씀하시거든요. 우리의 본질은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좀 여러 가지 뭐 책이나 영화, 사회적 관계 등에 따라 계속해서 이제 캐릭터가 변해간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요즘 저의 캐릭터를 가장 많이 변화시켜 주시는 분이 정희진 교수님이 아니신가 싶어요. 제 사고를 깨게 해주는 문장들이 너무 많아서 요즘 시간 날 때마다 필사를 하고 있는 책이거든요. 정희진 교수님 매거진 공부도 너무 좋아요. 혹시 관심 있으신 구독자분들은 한번 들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나쁜 사람에게 지지 않으려고 쓴다를 시작으로 이제 정희진의 글쓰기 시리즈 다섯 권을 다 읽어보려고 합니다. 아직 정희진 교수님의 책을 읽어보지 않은 구독자분들 계시면 좀 책을 읽으면 똑똑해지는 기분이 들거든요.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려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필립 드와이어와 마크 에스 미칼레가 엮은 우리 본성의 선한 천사입니다. 이 책은 페이지 수가 한 육백 페이지 조금 더 되는데요. 책 표지도 뭔가 좀 학술적인 느낌이 들고 책을 펼쳐보면 좀 글밥도 이렇게 많은 편이라 읽기 어려울 것 같은 첫인상을 주지만 읽기 시작하면 생각보다 술술 잘 읽히는 책이었어요. 스티븐 핑커의 우리 본성의 선한 천사, 아마 읽어보신 구독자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빌 게이츠의 추천으로 유명해졌고 이제 국내 북튜버나 여러 매체에서 추천해준 책인데요. 방대한 책 분량이지만 쉽게 읽히는 책이라 많은 분들께 사랑받는 베스트셀러입니다. 솔직히 저는 읽어보지 <laughs> 못했어요. 우리 본성의 선한 천사는 인간은 이성, 과학 등의 발전으로 오랜 세월에 걸쳐 폭력이 점점 더 감소했고 우리는 우리 종이 존재한 이래 지금 가장 평화로운 시대를 살고 있음을 여러 가지 통계를 통해 입증하는 책인데요. 일단 스티븐 핑커는 심리학자예요. 심리학자가 인간의 폭력성이 역사적으로 감소했음을 주장하기 위해서 폭력을 좀 의미론적으로 축소시키고 통계를 잘못 사용하거나 왜곡해서 사용하고 있음을 역사학자들이 열여덟 가지의 주제로 반박한 책이 우리 본성의 악한 천사입니다. 핑커는 이성과 계몽주의 덕분에 폭력이 감소했다고 하는데 계몽주의는 십칠, 십팔 세기 프랑스에서 시작된 사조로 이성과 과학의 발달로 이제 인간의 삶은 점점 더 진보한다는 거예요. 정말 계몽주의 이후로 폭력은 감소한 게 맞나? 역사학자들이 그렇지 않다는 주장을 하기 위해서 이제 여러 가지 역사적 사건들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저는 제일 인상적이었던 장이 사 장 진보와 진보의 모순이었어요. 계몽주의자들은 자유를 중요시한다고 하면서 인종, 젠더 위기를 기준으로 인류를 분류하고 흑인, 노예, 여성들에 대한 인권 침해나 노골적인 폭력에 대해서는 방조했다고 합니다. 계몽주의로 유명한 서유럽 국가들이 뭐 노예무역과 노예노동으로 막대한 수입을 올려 그 자금이 산업혁명의 기반이 됐다는 건 우리 모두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요. 그런데 핑커의 책에는 이들에 대한 폭력이나 핍박은 가볍게 다뤄지는 게 가장 큰 문제이지 않나. 핑커의 세계관 자체가 신자유주의, 민주주의, 서구 중심의 성장 등 그런 초점에 맞춰져 있어서 지금 시대 여성이나 빈곤층에게 집중되는 구조적 폭력은 의도적으로 회피하는 경향이 있다고 역사학자들은 분석합니다. 제가 우리 본성의 선한 천사를 읽어보지 못했지만 저는 우리 본성의 악한 천사를 읽으면서 어, 저도 좀 우리 삶이나 역사는 그럼에도 진보한다라는 주의였는데 어, 진보란 무엇이지?
우리 인간은 정말 진보하고 있는 게 맞는가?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한 책이고요. 우리가 우리 종이 존재한 이래 가장 평화로운 시대를 살고 있다는 핑커의 주장이 잘못됐고 또 얼마나 폭력적이었나가 아니라 어떻게 폭력적인가라는 새로운 주장을 통해 폭력이 점점 더 감소했다고 낙관할 게 아니라 구조적으로 폭력은 어떻게 드러나지 않고 감추어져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구절이 있었거든요. 한번 읽어봐 드리면서 이번 책 소개 마칠게요. 핑커의 작업이 본질적으로 이데올로기적이자 역사적이라면 진짜 역사학자들은 이에 대해 무슨 말로 응수해야 할까? 얼핏 생각하니 핑커의 진보주의 세계관의 가장 적절한 반격은 그냥 최근 사건들을 열거하는 것일 수 있을 것 같다. 전 세계를 휩쓰는 유행병, 세계 시장의 침체, 끊이지 않는 총기폭력, 되살아나는 인종주의 및 민족주의, 급증하는 실업률 및 노숙자, 거대한 건강 불평등, 기후변화와 관련된 자연재해, 지독한 정부 부패, 치명적 도시공해, 가속화하는 아마존 산림파괴 등은 그저 오늘날 뉴스 헤드라인의 일부에 불과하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이강호 작가님이 노회찬 전 의원님의 서거 오주기에 집필한 전기 노회찬 평전입니다. 이천십칠 년 대선에 저와 신랑이 지지하는 대통령 후보가 달랐는데 신랑이랑 저랑은 가치관이나 정치 성향이 진짜 비슷하거든요. 저는 좀 민주당원으로 문재인 전 대통령님을 지지했고 저희 신랑은 정의당 권리당원으로 심상정 후보를 지지했어요. 저희 신랑이 정의당을 지지했던 가장 큰 이유가 아마 노회찬 전 의원님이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노회찬 전 의원님은 정치를 하는 목적이 모든 인간이 인간답게 사는 세상을 만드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국민 누구나 악기 하나쯤은 다룰 수 있는 세상을 꿈꿨고 대통령과 정권을 바꾸는 것보다 사회의 공기를 바꾸는 게 더 어렵다는 것을 좀 미리 간파한 정치인이기도 했습니다. 우리 일상이 바뀌지 않는다면 어떤 혁명도 미완성으로 끝날 수밖에 없다고 하는데요. 박근혜 국정농단 이후 뭐 촛불혁명으로 문재인 정권을 탄생시켰지만 결국 다시 윤석열 정부라는 참담한 정권을 맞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 역시 변하지 않은 일상 때문이지 않나 싶습니다. 노회찬 전 의원님 하면 삼성 엑스파일 사건이 제일 기억에 남는데 천구백구십칠 년 당시 삼성전자 부회장이었던 이학수가 다시 중앙일보 회장이었던 홍석현을 통해 이회창 대선 후보에게 백억 원의 뇌물을 건넸고 안기부가 이들을 도청했고 팔 년 뒤에 녹취록이 공개가 된 사건입니다.
이때 사건을 총괄한 검사가 황교안이었는데요. 삼성 엑스파일의 주범이었던 이학수, 홍석현, 이회창은 아예 재판조차 받지 않고 검찰은 혐의 없음으로 결론을 내렸지만 이 사건을 보도한 당시 엠비씨 이상호 기자에게 징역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일 년, 자격정지 일 년을 선고했고 국회에서 떡과 검사들의 실명을 공개한 노회찬 전 의원님은 징역 사월에 집행유예 일 년, 자격정지 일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이때부터 이미 우리나라는 검사공화국이 아니었나 싶어요. 선출되지 않은 권력을 누가 견제할 수 있을까라는 좀 묵직한 질문을 던지는 사건이지 않나 싶고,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검찰 독재 국가를 살아가고 있는 기분인데요. 지금 우리 사법부에 정의나 양심이 있는지 의문이 좀 들 수밖에 없습니다. 노회찬 의원님은 개인을 위한 정치가 아니라 사회 다수, 특히 사회적 약자, 어려운 사람들 편에서는 정치를 하려고 애썼던 정치인이셨어요. 진보정당이 대중정당이 돼서 집권을 해야 자본주의 자체를 아예 개혁하는 혁명을 할 수 있고, 점진적, 개혁적, 민주적, 비혁명적으로 이제 사회주의로의 전환이 가능하다고 급진적으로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노회찬 전 의원님께 빚진 게 참 많죠. 음, 드루킹 특검에 빗나간 화살로 부끄러움 때문에 스스로 생을 마감하시긴 했지만 여전히 존경하고 그리운 정치인입니다. 진보당을 대중정당으로 만들기 위해 그토록 애를 쓰셨는데 요즘 정의당의 모습을 보면서 좀 마음이 아프기도 했던 책이고요. 노회찬 전 의원님의 어린 시절부터 서거 이후까지 노회찬 전 의원님의 인생이 뭐 충실히 재현되어 있는 전기입니다. 책의 커버를 벗기면, 어, 이렇게 노회찬 의원님이 환하게 웃으시는 사진이 나오거든요. 저는 솔직히 이 표지가 더 마음에 들었는데 의원님의 환한 웃음을 보니까 좀 더 많이 그리워지기도 했습니다. 요즘 정치판이 혐오와 막말, 비상식적인 일들로 넘쳐나잖아요. 읽다 보면 위로가 되는 책입니다. 많은 분들께 사랑받기를 기원하는 책이었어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희정 작가님의 베테랑의 몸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노동에 관한 책으로 소개해드린 여기 우리 함께 저자이시기도 한데요. 신간이 나오면 꼭 챙겨보는 작가님이라 이번에도 신간이 나와서 구매해서 읽게 된 책이에요. 베테랑의 몸은 기술이 숙련된 사람들, 이제 몸의 노동의 기록으로 남아있는 베테랑 열두 명의 일과 삶에 대해 인터뷰를 한 책이고요. 책은 총 삼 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부 균형 잡힌 몸에서는 몸을 움직여 노동을 하는 직업군, 뭐 세공사, 조리사, 로프공, 어부에 대한 이야기가 실려 있고, 이 부 관계 맺는 몸은 노동을 하면서 만나는 대상과의 세심한 관계 맺기가 필요한 직업군이 뭐 조산사, 안마사, 마필관리사, 세신사에 대한 이야기가 실려 있고요.
삼 부 말하는 몸은 몸을 통해 발화를 하고 표현을 하는 직업군, 뭐 수어통역사, 배우, 전시기획자, 식자공에 대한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 분야에 오래 종사해서 이제 기술이 뛰어난 사람을 우리는 장인, 고수, 베테랑이라고 하는데요. 베테랑이 되기까지 일터에서 보낸 시간에 대한 기록이 굉장히 가슴 뭉클하면서도 웅장한 기분이 들게 하는 책이고요. 우리는 노동이라고 하면 약간 천대시하는 문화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시대가 변하고 기계의 발달로 내가 가진 기술이 쓸모없어지는 분들의 이야기도 실려 있는데, 기술이 내 몸에 쌓여 몸 자체가 기술이 된 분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견디고 버티고 인내하면서 묵묵히 하던 일을 계속 하시는데, 어, 일이란 무엇이지? 노동의 가치란 무엇일까? 뭐라는 이런 묵직한 질문과 함께 인터뷰어들은 그냥 성실하게 열심히 인내심을 가지고 일했다는 이제 공통된 말을 하시거든요. 이런 분들에게서 좀 인간의 존엄함을 느끼기도 했어요. 어, 책은 글밥도 이렇게 많지 않고 인터뷰집이라 굉장히 쉽게 읽히지만 진한 여운과 감동을 주는 책이고, 중간중간 이렇게 사진이 또 들어가 있어요. 사진과 함께 인터뷰들의 이야기를 읽다 보면 이제 베테랑이라고 불리기까지 버텨왔을 시간과 고통, 변화하는 몸, 안전하지 않은 일터, 불안전한 고용관계 등이 보여서 좀 마음이 무거워지면서도 어, 나는 어떤 의지를 가지고 살아야 할까라는 질문을 던지게 한 책이기도 했어요. 책 표지도 너무 마음에 들고 판형이나 책 디자인도 너무 잘 빠진 책이라 정말 읽기 편한 책이거든요. 많은 구독자분들이 읽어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줌파 라히리의 로마 이야기입니다. 사 년 만에 나온 신작 소설집인데요. 줌파 라히리는 영국 런던의 벵골 출신 이민자 가정에서 태어나 미국으로 이민을 가서 로드 아일랜드에서 성장했는데요. 가족과 함께 이탈리아 로마에서 거주했던 경험을 시작으로 이천십이 년 이탈리아 로마로 이주, 영어로 성공한 미국 작가가 이탈리아어만 읽고 쓰기를 좀 결심했다고 해요. 이탈리아어 학습은 줌파 라히리에게는 좀 새로운 세계로 들어서는 경험이 됐다고 하는데요. 이천십오 년 이탈리아어로 쓴 산문과 단편 소설을 모아 이 작은 책은 언제나 나보다 크다라는 책을 출간하기도 합니다. 익숙한 언어에서 낯선 이탈리아어로 망명을 했다고 표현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줌파 라히리에게는 뭔가 좀 이민자의 정서가 있는 것 같아요. 이번 로마 이야기는 이탈리아어로 쓴 아홉 편의 단편 소설이 담겨 있는데요. 어, 저는 이 소설은 망명한 언어 이탈리아어로 쓴 소설이라는 데 방점을 찍고 읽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우리는 우리말로 번역된 책으로 읽잖아요. 그래서 그게 좀 아쉬웠어요. 아, 이래서 번역기가 잘 나와 있어도 세계 언어를 공부해야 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로마 이야기에 나오는 아홉 편의 소설은 모두 로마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요. 로마의 광장, 계단, 거리 등으로 지역을 표현하고 등장인물들 역시 이름이 아니라 뭐 어머니, 형제, 외국인 등 보통 명사로 표현돼요. 로마에 있지만 로마에 뿌리내리지 못하고 있는 이방인의 정서를 너무 잘 보여주고 있는 소설집이고요. 줌파 라히리의 문장은 간찰한 내용을 그냥 감정 없이 적어내려가듯 뭐 좀 굉장히 담담하게 묘사가 돼요. 그런데 소설 속 문장을 읽다 보면 인물들이 느꼈을 법한 감정이 전해져서 좀 제 감정이 폭발하게 되는 묘한 매력이 있습니다. 추워지기 시작하는 지금 계절과도 너무 잘 맞는 책이에요. 겨울에 초입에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빅토르 위고의 레미제라블 사권입니다. 이번 시월에 오 권까지 다 완독을 할 계획이었지만 또 실패하고 말았어요. 진짜 오랜 시간을 읽고 있는 것 같은데요. 사 권은 크게 마리우스와 코제트의 비밀연애, 뭐 이별 등 사랑 이야기와 천팔백사십이 년 파리 시위를 향해 가는 사회적 분위기가 아주 잘 묘사되어 있는 장이었어요. 이제 드디어 좀 클라이막스를 향해 가는 기분이 들기도 했고, 레미제라블을 보통 뭐 프랑스 혁명을 다룬 역사소설, 사회소설로 알고 있지만 로맨스 소설로도 굉장히 의미 있지 않나 싶을 정도로 마리우스와 코제트의 사랑, 뭐 코제트를 향한 장발장의 사랑에 대한 문장들도 너무 좋았어요. 천팔백삼십이 년 파리 시위는 민중들이 나폴레옹 시절의 장군이자 자유주의 정치가인 라마르크의 장례식을 계기로 일으킨 뭐 파리 시내 도처에 바리케이트를 만들어 봉기했던 사건인데요. 파리 시위는 천팔백삼십 년 칠월 혁명에서 이어져요. 파리 시위는 전체적인 프랑스 혁명사에서 이제 중요하지 않은 봉기일 수 있지만 이 봉기는 천구백사십팔 년 이월 혁명으로 이어지고 이 혁명은 또 천팔백칠십이 년 파리 코민으로 이어집니다. 혁명은 한 번에 끝나지 않는다는 것을 뭐 프랑스 혁명사만 봐도 잘 알 수 있는데요. 작용이 있으면 반작용이 있잖아요. 우리 지금 대한민국의 반작용은 뭐 어떤 형태로 나타날까 역사를 좀 길게 봐야 한다는 생각을 하기도 했고, 사랑은 반대에 부딪히면 더 불타오른다는 정서를 다시 한번 느낀 권이기도 합니다. 이번 십일월에 마지막 오 권을 읽을 예정인데요. 레미제라블은 제 독서 인생에서 좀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책이 될 것 같아요. 책 완독하고 나면 레미제라블 단독 영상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책은 강원국 작가님의 진짜 공부입니다. 강원국 작가님은 김대중 노무현 전 대통령님의 연설비서관으로 팔 년간 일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대통령의 글쓰기라는 책을 출간하면서 큰 사랑을 받았는데요. 지금은 강연, 뭐 방송활동을 하면서 좋아하는 글을 쓰고 계세요. 책의 부제는 십 대를 위한 삼십 가지 공부 이야기라고 되어 있는데 공부를 해야 하는 이유를 시작으로 우리는 왜 평생 공부하고 배우고 살아야 하는지, 배움을 통해 삶의 목적이나 방향을 어떻게 잡을 수 있을지로 이야기를 확장해 나가기 때문에 십 대뿐 아니라 전 연령대가 함께 읽어도 너무 좋은 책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왜 인생이 무의미하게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이런 마음이 들 때 읽어보면 좀 공부를 통해 삶의 의미, 자기다움을 찾아내야겠다는 자극을 줄 수도 있는 책이고요. 책은 크게 네 가지 챕터로 되어 있는데, 첫 번째, 공부할 이유를 찾고, 두 번째, 공부 근육을 만들고, 세 번째, 공부 역량을 키우고, 네 번째, 공부의 범위를 확장한다입니다. 저는 제일 좀 와닿았던 게, 공부라고 하면 보통 읽기, 듣기, 말하기, 쓰기의 과정을 거치는데 주로 읽기와 듣기 위주의 공부를 하거든요. 읽고 듣는 것도 중요하고 또 기본이 돼야 하지만 공부라는 건 읽고 들은 후에 생각해서 말하고 쓰는 과정이어야 하기 때문에 말하기, 쓰기 중심의 공부를 해야 한다는 거였어요. 저는 좀 활자 중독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읽는 걸 좋아해서 가끔 쓰는 시간이 아까울 때가 있어요. 아, 독서노트 정리해야지 하면서 좀 읽는 시간이 아까워서 미루다가 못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어, 내가 그동안 제대로 된 독서를 하고 있었나 뭐 반성이 들기도 했고, 조금 덜 읽더라도 쓰기를 절대 놓지 말자는 결심을 하게 한 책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독서 실태 조사 통계를 보면 성인 백 명 중 일 년간 한 권의 책도 읽지 않은 사람이 오십이 명이라고 하는데요. 먹고 살기 바빠서 책을 못 읽기도 하지만 책이 아니더라도 재미있는 매체가 너무 많기 때문이기도 한 것 같아요. 독서는 내가 좋아하는 일이 무엇인지를 찾아나갈 수 있는 여정이라고 합니다. 자기다움을 찾아가는 여정으로서의 독서를 한다면 오늘보다 나은 내일의 나를 기대할 수 있을 거라고 하는데요. 오늘보다 나은 내일의 나, 너무 멋지죠? <laughs> 추워지는 계절 따뜻한 책과 함께 따뜻한 십일월 보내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공정과 편파사이 편향독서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